시월 삼일 잠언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선포합니다. 마음에 새겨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부자 또는 권세자를 복되다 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복되다고 선언합니다. 누구도 두려울 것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마땅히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의 본분을 알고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둘째, 율법을 지키는 자입니다. 만일 율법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가증히 여기시며 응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율법을 지키는 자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시편 일 편도 그렇지만 성경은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힘겨운 중에도 의를 행하는 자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은 참 힘든 경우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성실하게 의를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낫다는 뜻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재산상으로 복과 거리가 멀어 보여도 하나님께서 복이 있다고 인정하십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율법을 지키는 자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힘겨운 중에도 그분을 경외하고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가난한 중에도 그분을 경외하고 율법을 지키는 복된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